안녕하세요, 손홍기입니다. 네, 요거는 홍대화금 제가 키우는 건데 저는 이거 많이 추천을 해요. 거리대나 이런 좀, 어, 환경이 조금 안 좋다 하시는 분들한테 웃자람이 덜하고 천천히 자라요. 얘네가 군생도 더 엄청 더디게 군생이 안 될 경우가 더 많죠. 그래서 저는 이게, 어, 제가 진짜 너무너무 좋아하는 다육 중에 하나예요. 제가 많이 보여드렸을 거예요, 아마. 요거가 제가 지금 요거 뒤에 요거 심는 거를 보여드리는데, 어, 화분도 좀, 어, 맞는 거. 그래서 이게 목대는 생기지만 굉장히 더디 자라요. 그래서 웃자람이 없는 거죠. 그래서 한 번씩 키워보시라고 저거, 어, 많이 권해요. 근데 요거 제가 요번에 어, 화분 업데이트를 하면서 제가 직접 삼 년 이상 키운 묵둥이 요거를 하나씩 보내드리려고 해요. 랜덤 발송이죠. 이게 얼굴 하나 늘리는, 늘리는 것도 이 년 삼 년이 걸려요. 군생이 안 된다고 보면 돼요. 참 무던한, 무던한, 어, 홍대화금 한번 키워보시라고 보내드릴 거고, 윤슬 세트 십 종, 많이 쓰는 직사각분 삼 종, 또 소중 십 종, 대자모둠 요렇게 해가지고 많이 쓰는 세트 구성으로 한번 홍대화금도 같이 한번 키워보세요. 제가 이 홍대화금을 한번, 어, 심어 볼게요. 예. 어, 이, 얘가 굉장히 더디 자라니까 필요 이상 큰 화분에 심지는 저는 않아요. 조금 작은 화분에 이렇게 좀, 어, 조, 조금 넉넉할 정도로. <laughs> 요게 묵둥이니까 얼굴이 많이 작아졌어요. 예, 작아졌기 때문에 요렇게 심어가지고 달달달 달구는 정도, 어, 그 정도로, 어, 저는 심을 거예요. 이거는 심는 거는, 어, 환경에 따라서 <laughs> 심으시면 되는데 저는 그렇게 심고, 요게 한 일 년이 지나면 오렌지색으로 물들음이 생겨요. 이 다육이가 오렌지색으로 물드는 게 많지가 않아요. 예. 되게, 되게 예쁜 다육이고 제가 많이 해드렸는데, 하여튼 심고 나서는 이 슈렉 기처럼 지지대를 해주는 거는 어, 훨씬 더, 어, 빨리 자리를 잡아요. 예. 그래서 이렇게 분갈이를 해놓고 제가, 어, 홍대화금 너무 예쁘다 예쁘다 많이, 어, 얘기도 하는데 팔려고도 하는데 제가 한번 안 팔아봤고 선물로 드리, 드리는 거라서 한번 요 기회에 한번 홍대화금을 꼭 키워보세요. 진짜 너무너무 예쁜 다육.
자, 윤슬 세트부터 보여드릴게요. 윤슬이 이게 소자 세트예요. 소자 여덟 개, 작은 분 두 개가 들어가 있네요. 그래서 팔 플러스 이 십 종인데, 어, 이거는 아까 제가 홍대화금 심었던 그 정도의, 어, 소자 분이에요. 요거를 작은 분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 그럴 텐데, 제가 생각할 때 제가 심는 거를 이 주물럭은 되게 얇고 흙이 많이 들어가요. 예. 그래서요. 그래서, 어, 요걸 소자로 보고 있어요. 예. 생각보다는 심어, 심어보시면 알 거예요. 이, 이 세트는 워낙 많이, 어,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아가지고, 예. 그래서, 어, 그러니까 웬만한 그 우리 사오는 포트 있잖아요. 그런 거를 말렸다 심으셔도 되는 사이즈다라고 보시면 되고, 위에서 보면은 제가 요런 군생 그걸 말려서 지금 요런 데다 심으려고 하고 있는데, 요 정도에 심어도 살짝 말리면은, 어, 그 정도가 예뻐요. 예, 이 블루 서프라이즈도 말렸다가 요런 소자분에 심을 거예요. 물론 뭐 더 큰 분에도 심을 수 있지만은 작아지잖아요. 네, 그래서 요 정도에 심어도, 어, 예쁘다. 요게 이제 작은 분에 심은 거예요. 똑같은 사이즈. 그래서 소자 여덟 개, 이렇게 작은 분 두 개가 들어가는 십 종이에요. 예, 요런 거는 많이 쓰는 사이즈니까요. 내가 지금 안 쓴다고 하더라도 사놓으셨다가 필요할 때 쓰면은 유용하게 쓰실 수가 있어요. 자, 요번에는 중자, 어, 중자 보통 우리 사왔을 때, 어, 그러니까 커도 좀 작아도 요런 분에 이제 심는 그런 처음 하시는 분들도, 어, 요 소중에는 다 뭐 심으실 수가 있죠. 예, 좀 키우던 거 이렇게 합식하기도 하는 그런 소중이에요. 네, 그래서, 어, 동그란 거 다섯 개, 사각 다섯 개인데, 어, 낮은 것도 있고 높은 것도 있고 긴 것도 있고 조금 사각이 큰 것도 있고, 그래서 소중에는 그 다육이에 맞게, 어, 항상 제가 그렇게 심으라고 구성이 좀 큰 거, 작은 거, 큰 거, 작은 거, 동그란 거, 뭐 사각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서, 어, 처음 하시는 분들한테도, 어, 어, 좋을 거예요. 예, 그래서 이렇게 소중, 모둠, 십 종 이렇게 있어요. 예. 우리 아버니 생각보다는, 어, 많이 나중에 크다 그래요. <laughs> 그래서 더 작은 거를 바꾸시는 분인데, 이 소중은 폭이 다 칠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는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높이도 한 칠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 뭐 사각은 십 센티미터까지 된다라고 생각하시면은, 어, 될 것 같고, 너무 작거나 너무 크지 않은 큰 분은 없고, 소중은 그야말로, 어, 처음 하시는 분들이나 조금 되신 분들도 이렇게 쓰실 수 있는 그런 소중이다라고 제가, 음, 생각하는 그 기준이에요.
쇼핑몰에서 화분 하나 더 주는 이벤트가 진행 중이고, 요거는 네이버 스토어하고 쿠팡에서만 드리는 이벤트예요. 거기도 한번 가보시고요. 그리고 직사각 삼 종, 예, 이게 이제 가장 많이 쓰는 이 직사각분의 요 사이즈예요. 예, 어, 폭은 한 육 센티미터, 육 점 오 센티미터 되고 길이 길이는 십구 센티미터가 되는, 어, 요 직사각은, 어, 되게 신기가 요 사이즈가 되게 많이 편한가 봐요. 그래서 저거 요거 요렇게 구성이 됐고, 요 두 개의 디자인이 요번 가마에서 나왔어요. 예, 그래서, 어, 길이 길이는 십구, 폭은 뭐 육 점 오 센티미터, 육 센티미터 이렇게 조금 조금 차이는 있어요. 근데 요, 요거는, 어, 필요할 때 모둠을 하셔도 되고, 막 이렇게 여러 가지 들어가는 그런 모둠을 하셔도 되고, 같은 거끼리 모으는 그런 모둠을 하셔도 돼요. 예. 폭이 한 육 점 오 센티미터 되는 것도 있고 조금 조금씩 돼. 이게 이렇게 안으로 살짝, 음, 좁아지는 경우도 있어요. 예. 그리고 레드벨벳 오 종, 요거는 대자 화분이에요. 폭이 요거 원은 십이 센티미터가 돼요. 십이 센티미터 폭이 십이 센티미터가 되고, 요 정사각은 정사각 십 센티미터, 예, 정사각이니까 십 센티미터, 이쪽으로도 십 센티미터, 저쪽으로도 십 센티미터 해가지고, 어, 사이즈가 대자분이고요. 요거는 기, 높이는 아주 높지 않은 한 칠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건 팔 센티미터고 이것도 팔 센티미터, 요거는 그 정도 돼요. 그리고, 어, 넓이는 십이 센티미터, 요거는 십 센티미터라고 말씀드렸는데, 이렇게 해서 작지 않은 대자 사이즈 이렇게 나왔어요.